바둑학교에서 세계 최초로 바둑 최고위 과정을 개설했습니다. 강남에서 최고의 강사와 품격 있는 회원들과 함께 하세요.
<clears throat> 슬슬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주제를 공격으로 주제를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페이지 보시면 이제 뭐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이제 최정 구단 우리 둔 거고, 아, 변호사님 여기 앉으세요. 이쪽에 자리 마련해놨어요. 아, 거기는 있고 여기 앉으셔야 돼. 거기는 이미 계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페이지 넘겨보시면은 이제 오 단 분이 바둑에서 공격한 거, 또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이제 한 삼, 사 단 분이 공격한 거거든요. 이게 자료를 모으다 보니까 다 좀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록대별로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려고 하는지 비교해서 보시면은 아마 이런 공격은 또 해야겠다, 이런 공격은 안 해야겠다, 좀 그게 차이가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또 이제 품위 있게 일단 프로들의 바둑을 먼저 보겠습니다. 어, 이건 최정 구단과 김명훈 구단이 대결한 거고요. 얼마 전에 바둑리그에서 둔 바둑이고, 자, 최정 구단의 이 바둑을 보면은 공격이 잘한다라는 얘기는 많이 뭐 수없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일단 공격을 하고 싶다면은 일단 포석형 자체가 틀려요, 이미. 자, 우선 보시면은 그 일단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벌림과 이 굳힘은 사실 뭐라고 비교하, 뭐가 우열을 가릴 수는 없답니다. 그런데 내가 적어도 공격을 하고 싶다면은 돌이 낮게 쳐지면 안 돼요. 어떻게 두더라도. 그러니까 항상 돌이 높게 가야지만 공격이 가능한 겁니다. 자, 상대가 이제 걸쳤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마늘모로 둬서 정석을 선택을 했는데, 이 마늘모는 날일자와 비교하시면은 집으로 당연히 손해입니다. 집으로 손해인데 얘가 이제 이 힘이 좋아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이 날일자로 두게 되면은 이 귀가 좀 헐거워집니다. 자, 삼, 삼에 붙이고 젖히고, 자, 이 모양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보통 여기로 가긴 하시는데 글로 가시는 게 아니라 호구로 치시는 거예요. 자, 그럼 보통은 이제 늘게 되는데, 이 다음에 백은 이제 여기를 늘질 않고요. 그냥 손을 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흑이 이 돌을 잡기 위해서는 우선 하나, 변으로 가는 거 막아야 되고, 중앙 나가는 거 막아야 되죠. 두 개, 세 개 돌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세 개 돌이 필요한데 요 세 개 빼버리고 상대도 세 개 빼버리면은, 네, 이 돌이 네 개인가가 뭉쳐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효율이 떨어져요. 네, 그래서 날일자는 공격을 안 하겠다는 얘기고, 마늘모는 삼, 삼의 수를 없애는 거니까 수비를 하겠다는, 아니, 공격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프로들의 바둑을 보시면은 마늘모 둘 때는 두 칸으로 두고요. 어, 날일자로 두면은 이제 이렇게 세 칸으로 두는 경우가 이제 거의 정석처럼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날일자로 두었다는 얘기는, 아니, 마늘모 두었다는 얘기는 공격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최정 구단이 쓰는 포석과 정석이 다 정해져 있어요, 대부분. 그래서 뭐 앞으로 몇 번에 걸쳐 좀 소개를 계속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공격을 다들 좋아하시니까요. 공격을 하실 때 어떤 최정 구단이 어떤 식의 포석을 짜더라, 요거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날일자 굳힘. 여기서 이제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 이쪽으로 이제 흑이 협공을 갈 수 있는데요. 협공을 갔을 때 백이 어떻게 둡니까? 이 모양에서 네, 이쪽을 절대 두지 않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걸 움직이시거든요. 자, 그래서 어차피 손 뺄 걸 알기 때문에 네, 이렇게 갔는데 이 수도 이제 굉장히 공격적인 수예요. 자, 공격을 잘 하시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상대가 들어오게끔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모양이 작으면 상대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모양을 최대한 폭을 확 키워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두었다는 건 어디에 키우겠다는 뜻이죠? 예, 이쪽이죠, 당연히. 예, 그래서 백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쪽을 포석을, 공격자 포석은 기본적으로 모양을 아주 확 넓히는 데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뭐 좀 하시긴 좀 어려운데, 밀고 나가면은 돌이 붙었죠? 그럼 젖힐까요, 늘까요? 네, 내 모양이 만약에 젖히잖아요. 네, 그럼 이제 이게 일 단계인데 하나씩 끊어가시면 <laughs> 되긴 하는데 이 백이 이제 끊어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살짝 고민이 되시는 거예요. 뭐 단수 치면 되지 않냐라고 하면은 그건 또 이제 너무 간단하게 보신 거죠. 단수 치게 되면은 요걸 못 잡아서가 아니라 이쪽에 뻥 뚫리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바둑은 붙이면 젖히고 끊으면 이제 늘어라가 돼요. 네, 여기 늡니다. 근데 여기를 이제 한 점을 잡았을 때 어떻게 처리하겠다. 요게 이제 또 나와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하나 끊고 나가면 어떻게 처리하죠? 네. 축은 아니죠? <laughs> 축은 아니니까. 네, 단수 하나 치고, 네, 둘 때, 네, 이렇게 하시면은, 네, 이게 싹 막히죠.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수도 그렇고 두 번째 수도 이렇게까지 간 거는 노골적인 상변 키우기 전략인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아, 백이, 아, 여기 놓구나. 자, 백이 여기 놓고요. 흑은, 자, 이거야 뭐 많이들 보시는 거죠. 갈라치기.
그 최정 구단의 바둑을 보면은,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또 보니까 이, 이렇게 두더라고요. 옛날 때는 우리가 그렇게 많이 뒀는데 이거 두면 뭐 너무 옛날식이다 그랬는데 막상 둬보니까 또 이렇게 나쁜지도 모르겠어요. 여기 다시 또 돌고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일단 예전식으로 하나, 요즘식으로 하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백이 흑이 모양을 이렇게 키웠으니까 백도 여기로 오게 되는데, 이런 게 좀 어렵긴 한데 원래는 갈라침이 기본형이에요. 네, 그럼 양쪽으로 벌릴 수가 있죠. 네, 이쪽으로 다가오면은 여기로 이제 한 칸 벌리고, 이쪽을 두면은 자, 두 칸인데 요즘에는 이렇게 둬요. 좀, 왜냐면 두 칸에 둬도 어차피 요 넉집으로 못 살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빨리 나와야 되니까 어차피 못 살 거 이제 빨리 나가자, 이렇게 해서 저기 좀 바뀌었어요. 근데 백이 이렇게 더 나쁜 게 아닌데 이것도 묘하게 이렇게 두는 사람 프로는 없더라고요. <laughs> 이상하게. 그러니까 최정, 이제 최정 바둑에 보면은 이제 요즘 인공지능식 이렇게 두는데 이렇게 둬도 나쁜 건 아닌 거고요. 이렇게 둬도 나쁜 건 아닌데 또 여기선 또 희한하게 저렇게 둬요. 어, 사실 이게 뭐가 맞는지 틀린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사실은. 근데 어쨌든 뭐 두니까 이제 공격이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다 첫 수는 당연하게도 어딜까요? 네, 첫 수는 당연히 협공을 하셔야 되죠. 제가 이제 두 칸을 떨어뜨리라는 얘기 많이 하는데 이제 이쪽으로 다가갔습니다. 한 칸으로. 자, 왜 그럴까요? 네. 이쪽으로 이제 보통 두는 게 기본형이긴 한데, 자, 여기서 뛰어나간 다음에 백이 여기를 절대 안 들어가요. 네, 들어가면은 이 바둑에서 이제 수비하는 측에서는 제일 불리한 상황이 됩니다. 양곤마가 되는 거죠. 곤마가 미생마가 두 개 있으니까 어차피 안 들어와요. 그래서 최대한 폭을 확 키우는 겁니다. 근데 저는 선생님들에게 주로 이렇게 이제 많이 두라고 말씀드리는데, 저게 무슨 모양 때문에 그러냐면은 대체로 이제 어, 어떤 배석이냐면은 이제 음, 선생님 두실 때는 요 배석이 유독 많이 나와요. 이렇게 되는 배석이. 백이 이렇게 다가오잖아요. 그러면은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이제 다 바싹 갑니다. 흑은 당연히 뛰어나가겠죠? 그러니까 이게 막 뛰어나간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한참 정신 팔려고 두다가 흑이 싹 들어가면은 그 다음부터 당황을 하시다 이거예요. 여기 띄어져 있다라고 보면은 굳이 많이 갈 필요가 없거든요. 요 배석은 이제 그런데 나중에 더 이제 고수가 되면은 이게 일부러 이렇게 둬요. 일부러. 일부러. 원래 정형은 아닌데 못 들어온다고 보는 거죠. 미생마가 또 생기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다가간 거는 제발 들어와 달라, 이제 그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상대가 이제 덮어가는 수는 많이 이제 보셨을 텐데, 여기서 이제 흑이 이쪽으로 미는 방법이 있고, 중앙으로 밀고 나가는 방법이 있죠. 이 공격을 잘하고 싶으시면 무조건 돌이 어디로 흘러가셔야 돼요. 네, 무조건 중앙으로 흘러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거의 당연하게 두셔야 되는 거고, 자, 여기를 막을 때 이제 끊습니다. 여기를 끊으면은 여기로 이제 막고 싸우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저 모양에서 이제 흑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네. 두 점머리가 이제 때리고, 상대가 이제 막으면은, 자, 여기서 어떻게 두세요? 네. 보통은 다 있지만 지금은 호구 치셔야죠. 일로, 내일로 나가는 통로가 있으니까. 네. 그럼 결국에는 이제 단수 치면은 패를 하실 이유는 없고 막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를 이제 호구 치던지 뭐든 두면은, 자, 여기서 정리를 또 어떻게 할까요? 네. 그래서 뭘 안 하셔야 되냐? 네, 단수를 안 치셔야 돼요. 단수를. 그럼 단수 안 치고, 네, 이쪽으로 넣으셔야 돼. 그러니까 보통 이런 수를 못 두는 거예요. 이런 수를. 특히 이런 수를. 여기서부터 막 긴장되시고, 어떤 분은 이제 그 땀까지 막 손에 땀이 난다고 휴지까지 들고 오셔. 너무 긴장돼서.
그 맥, 맥주, 맥주 있더만 여기는 거기 맥주, 예.
근데 수가 안 보이죠? 여기요? 아, 똑같아요.
그게
여기 두고 다음에 두시나 지금 두나 똑같아요. 그거는. 이건 한 단계 더 나아가시는 거긴 하죠. 그렇죠. 그럼 이제 백이 여기를 두시면은 말씀하신 대로 그 다음에 여기를 두고, 네, 여기를 둘 때, 그 다음에 어디 둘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항상 수상전이 펼쳐지면은 딱 고수분과 이게 긴장하시는 분의 명확한 차이가 여기서 나요. 네, 긴장하시는 분은 상대 돌 못 메워서 난리가 나. 근데 고수들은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 네, 자기 수를 넓히고 두죠. 여기 어차피 백이 도도 못 사는 거 이제 대충 아시니까. 네, 그러니까 넘어가셔도 되고 자동사니까 하나 밀어놓고 두면은 더 쉽죠. 그 다음에 메우시면 뭐 여유 있게 메울 수가 있죠. 그래서 모든 수상전이 됐을 때 자기 수를 늘리는 게 기본인데 대부분 빨리 잡고 싶은 조급증 때문에 빨리 메우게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저런 거 다 이제 말씀드릴 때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일단 나가셔라, 나가셔라. 그렇게 얘기를 많이 드리죠. 공격을 할 때도 혹은 뭐 수비를 할 때도 나가라, 나가라. 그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잘 기억한다고 하고 쓰기까지 하시는데 막상 수학여행을 찾으면은 <laughs> 이게 다 잊어먹어 버리는 거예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이제 모양에서는 이제 백은 늘었고 이제 흑도 늘었습니다. 근데 그럼 김명훈 프로는 왜 이렇게 뒀나요? 저 멀쩡한 돌을 왜 죽일까요? 네, 이게 이제 어떤 어려운 얘기긴 한데, 어, 백은 요돌이 원래 처음 둔 돌이가 요돌이 요석입니다. 그러니까 요돌이 끌고 나가는 게 중요한데, 그 프로바둑에서는 항상 아까도 이렇게 수읽기 구조가 굉장히 다른 건데, 돌 하나를 버리고 내가 하나씩 이렇게 다 끌고 나오는 게 기본, 기본 마인드거든요. 자, 어쨌든 여기 이제 손을 빼고 이쪽으로 다가왔는데, 요거는 이제 많이 이제 두시는 분도 많이 계시죠? 다음에 만약에 백이 협, 협공했다. 그럼 어떤 수가 있습니까? 이제 붙이고, 젖히고, 여기서 어떻게 두죠? 여기서 이수가 아니라, 네, 요것도 아니라, 항상 행마법에 의해서 붙이면 젖히고, 젖히면, 예, 일단 뭐 끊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늘면은, 원래 늘으라고 했으니까 늘으면은, 네, 단수 치고 이으면은 요거 버리고 연결되죠. 그러니까 고수의 수읽기는 항상 상대 뭐 하나 줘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거에 정신 팔리는 사이에 내가 진짜 얻는 쪽으로 이동을 하죠. 이쪽으로 늘어도 비슷. 단수 치고 이으면은 요돌 싹 연결하면 흑이 남는 게 없죠. 자, 그래서 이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자, 여기 있어 나가고.
사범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사월 이십일에 초반 칠십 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칠실수는 에이아이 방식으로 만들었다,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어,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어, 이번 초반 칠십 수도 에이아이 방식을 도입해서 음, 여러분의 바둑 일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백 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사 단계 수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어, 제가 여러분들 바둑 일만 판을 보다 보니까, 어, 대략 네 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칠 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일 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급부터 오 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삼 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삼십 퍼센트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오 급, 아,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일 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일 퍼센트 정도가 일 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사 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사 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일 단계에 계신 칠 급 이하 분들이라도 아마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 단계 칠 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백 개 강의에서 열일곱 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에이아이 방식 도입과 함께, 어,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어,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자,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네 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네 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네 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칠십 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유에스비 강의는, 어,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백 개 강좌 더불어 어, 약 이천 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아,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칠십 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유에스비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어, 가-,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구만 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칠십 수 강의는 제 십오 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뭐 한 육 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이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